안녕하세요. 잉여코더 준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우리는 Konva에서 타원 그리기를 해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그 다음 예제인 wedge, 이 wedge가 뭐냐면은 원에서 이렇게 쪼개진 거, 피자처럼 이렇게 쪼개진 원, 이걸 뭐라고 그래야죠? 한글로 뭐라고 해야지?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은 무슨 쐐기, wedge, 갈라놓다, 끼어들다, 뭐 조각, 뭐 이렇게 번역이 되는데 한국어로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 수학 시간에 예전에 했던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뭐 wedge, 영어로 하겠습니다. Wedge. 우리 감자를 이렇게 뭔가 좀 깎아 놓은 그 감자를 뭐 wedge 감자라고 하기도 하는데 아무튼 뭔가 좀 쪼개 놓은 거, 원을 쪼개 놓은 wedge 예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했던 또 ellipse 예제를 이제 복붙을 해서 시작을 할게요. 이거 매번 다 치는 거는 너무 노가다인 것 같아서. 자, 기본 태그는 또 기존과 똑같아요. 그 자바스크립트 Konva.js를 가지고 오는 코드와 그리고 타이틀은 이제 ellipse 대신에 이제 wedge로, 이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이건 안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HTML body의 기본 CSS 설정, 여백을 없애는 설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실제로 Konva.js로 캔버스 그릴 걸 넣어줄 컨테이너 division을 하나 만들어주고, 그리고 window에 width와 height 값을 미리 구해놓고 stage를 그려줄 때 이 컨테이너 아이디와 width와 height 값을 넣어서 기본 stage를 그려줍니다. Stage에는 layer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layer를 하나 만들어주고요. 기존의 이전 예제에서 우리는 그 타원을 그리기 위해서 ellipse를 이용을 했었는데 ellipse 대신에 wedge를 사용할 거고, 그래서 변수도 wedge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중앙의 좌표를 이렇게 XY stage의 너비의 가운데, 높이의 가운데 값을 이용해서 XY 좌표를 세팅을 해주고요. 그리고 반지름 같은 경우에 타원은 저번에 반지름이 X 반지름과 Y 반지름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눴었는데 wedge에서는 또 기존의 원처럼 반지름 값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radius 70을 먹여줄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각도가 들어갑니다. 앵글. 의미가 뭘까요? 그 60도에서 시작을 한다, 이런 의미일 것 같고요. 자, 60도. 이거는 한번 실습을 해보면서 한번 알아볼게요. 제 생각에는 60도에서 반시계 방향으로 마이너스 120도만큼 이동을 한다는 의미일 것 같은데, 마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Fill 빨강색으로 채워주고요. 테두리는 역시 블랙으로 하고 테두리 두께는 4로 할 거고요. Draggable은 일단 그냥 기본으로 켜놓겠습니다. 상관없지만은, 자, 로테이션은 마이너스 120도, 그리고 이제 wedge를 레이어에 추가해주고 레이어를 그려주면, 레이어를 스테이지에다가 넣어주면은 끝. 자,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서 이거를 마이너스 180도까지 해볼게요. 그러면은 60도 정도 더 돌아가겠죠? 자, 그런 게 아니네요. 제가 생각했던 거랑 조금 다른데, 이거는 문서를 봐야 정확히 할 것 같긴 한데 일단 기본으로 돌려놓고 요거를 한번 70도로 한번 바꿔볼게요. 네, 조금 더 커졌죠? 로테이션을 일단 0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로테이션이 도대체 뭐길래 뭔가 회전시키는 것 같아요. 이게 0도고 0도에서 이제 100도로 높이면은 이게 쪽 이렇게 더 이게 한 요까지 갈 것 같아요. 이렇게 가고, 이거는 로테이션은 이 상태에서 더 회전을 시켜주는 것 같아요. 이게 10도로 하면은 전체가 이렇게 싹 돌아가겠죠? 자, 이렇게 전체가 돌아가고, 마이너스 10도를 하면은 요쪽 방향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10도가 돌아갈 것 같아요. 그래서 자, 마이너스 90도를 하면은 하여튼 0도가 여기서부터 시작이고 여기서 100도를 그려주는 건데, 마이너스 90도 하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도형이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180도로 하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뭔가 그리다만 원 같은 게 그려지게 되겠습니다. 이 각도는 그리고 나서 회전시켜주는 각도를 의미하고 있네요. 그리고 앵글은 뭐지? 앵글 제가 처음에 해놓고는, 네, 앵글은 여기서 시작해서 몇 도까지 그리는가. 자, 그리고 반지름은 이렇게 키워주면은 큰 도형을 그리게 됩니다. 네, 참 쉽죠? 네, 크게 특이한 건 없습니다. 자, 더 자세한 설정을 보고 싶으시면은 여기 documentation을 읽어보시면은 좀 더 자세한 설정 방법이 나올 것 같아요. 앵글, 각도, radius, 반지름, 그리고 이제 clockwise라고 있는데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하는 김에. 자, 이렇게 그리고 있었는데, 자, 기본이 clockwise, 기본 값이 왜 안 적혀있지? 뭔가 그냥 시계 방향으로 할 거냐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자, true로 한번 해볼게요. True로 하면, 오, 네. 기본이 false인 것 같아요. 기본이 반시계 방향이고, 자, 좀 보기 좋게, 자, 로테이션을 일단 0으로 맞춰주면은, 자, 0도에서 요렇게 100도를 돈 건데, 이제 100도를 이렇게 돌고 그림 그리는 거를 조금 이해가 안 되네. Clockwise가 false인데 반시계 방향인데, 그러면 100도에서 다시 요렇게 그리고 있는 건가 봐요. 요렇게 그려야 되는데 시계 방향으로 그리겠다고 하면 여기서 요렇게 그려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도 뭐 정확한 개념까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이렇게 저렇게 테스트를 해보면은 대충 그런 의미로 동작을 하고 있다, 뭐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른 설정은 더 뭐 특별한 거 없겠죠? 자, stroke, stroke width, angle degree라는 게 있네요. 여기는 우리는 그냥 앵글이라고 적는데 문서가 혹시 버전이 다른 건가? 뭐 앵글 대신에 angle degree, 로테이션 대신에 rotation degree를 넣을 수도 있나 봐요. 이거 문서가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안 돼서 그런 건지 요게 더 맞는 건지 예제에 있는 게 더 맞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아무튼 뭐 두 가지 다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다가 rotation degree라고 넣어볼게요. 뭐 똑같이 동작할 거예요. 예, 별 변화가 없죠. 뭐 지우든 안 넣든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Angle도 angle degree를 넣든지 안 넣든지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refresh를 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Konva를 이용을 해서 wedge 그리기 예제를 실습을 해 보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다음 예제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